다음은 도형 옮기기입니다. 왼쪽 그림은 초록색 고무줄로 만든 삼각형과 또 모양과 크기가 같은 삼각형 두 개를 더 만든 그림이죠. 지금 이게 이제 제시된 그림이고요. 우리 여기 빨간색으로 나타낸 것은 도형 옮기기를 해서 새로 그려준 모양이 되겠습니다. 이때 세 개의 삼각형은 서로 닿지 않게 그리도록 합니다. 자, 이렇게 도형 옮기기, 또 도형 옮기기, 뒤집기, 돌리기가 있잖아요. 그런 것은 2학년 가 3단원 도형과 도형 움직이기에도 나와 있고요. 또 3학년 가 3단원 도형 움직이기에도 역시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것은 옮기기를 보여드린 건데요. 뒤에 보면은 뒤집기와 돌리기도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차근히 그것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한번 요거 관련된 것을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은요. 이 아래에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주어진 사각형을 두 개 더 만드세요 라고 되어 있지요. 그래서 아이들이 기하판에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. 만든 모양을, 이것을 옮긴 모양을 스스로 여기에 전판에 이렇게 반듯하게 그릴 수 있도록, 또 닿지 않게 하나를 더 그려야 되는데 그럼 어디에다 그리면 될까? 이런 데다 그리면 될까? 그러면 선분이 닿기 때문에 안 되고 닿지 않는 곳에 이렇게 되면 닿지 않겠지요. 이렇게 해서 완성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